이 사람의 소리의 환경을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맞게 조정을 한다 그러면은 환자분이 훨씬 더 소리를, 말소리를 정확하게 듣고 보다 더 환자분이 보청기를 끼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 난청 해결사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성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보청기는 조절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조절 과정에서 꼭 필요한 정보가 있을까요?
네. 네. 우리가 보청기 조절을 할 때 이제 보청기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중요하죠. 이제 요새는 보청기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섬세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보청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개개인이 노출되는 소리의 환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보청기를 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소리에 대한 취향 등에 관한 에, 정보가 보청기 조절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모아놓는 것이 이 데이터 로깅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이터 로깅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그런 정보를 취합하고 그 정보를 이용해서 보청기를 조절을 하게 됩니다. 데이터 로깅은 원래 전자기기를 사용자가 사용을 하고 그 사용한 기록들이 저장되는 그런 기술을 말하죠. 그런데 이런 기술을 보청기에 접목시켜서 사용자가 보청기를 하루에 얼마나 사용하는지, 또 소리, 노출되는 소리의 환경이 어떤 환경인지, 뭐 그런 그 밖에도 다양한 정보를 수집해서 그 기록을 남겨놓으면 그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데이터 로깅의 예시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데이터 로깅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평균 하루에 보청기 사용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하루 중에 어떤 환경에서 소리를 듣는지, 예를 들자면 조용한 환경에서 소리를 듣는 시간과 그 다음에 시끄러운 회의라든지 아니면 뭐 길거리 야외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사람들과의 대화라든지 또는 카페 같은 데서 이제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를 하는 그런 총 시간의 백분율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소리의 환경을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정보, 특히 시끄러운 환경에서 이제 소리 듣는 시간이 많다든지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청기를 끼고 조용한 곳에서는 뭐 일반적으로 다 들을 수 있지만 어떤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주변의 소리를 줄이는 그런 예, 기능들이 필요하죠. 그런 경우에 그런 시간에 많이 노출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시끄러운 환경에서 끼는 프로그램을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이용되는 기술은 예를 들자면 전방향에서 들어오는 소리를 집중적으로 잘 들리게 하고 주변 소리를 줄인다든지, 아니면 보청기 자체가 어, 말소리를 인식해서 어, 잘 들리게 하고 소음은 인식해서 줄이는 그런 기능들을 쓸 수가 있죠.
그렇다면 난청인의 보청기 사용 기록을 나타내는 데이터 로깅은 난청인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네요.
그럼요.
데이터 로깅이 보청기 조절에 꼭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그래서 이제 보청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주변의 소음은 줄이고 말소리를 선명하게 잘 들리게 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 로깅을 통해서 이제 시끄러운 곳에서 어, 말소리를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또 필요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죠. 그런 기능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성하게 사회활동을 한다든지, 예를 들자면 회의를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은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를 상대적으로 많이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그런 기능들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정보를 통해서 이 사람이 필요한 기능들을 우리가 접목시켜서 섬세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데이터 로깅이 사용자에 대한 정보를 알려줌으로써 청각사가 보청기를 보다 더 사용자에 맞게 조절할 수 있도록 돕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데이터 로깅을 이제 화면에 띄워놓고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보청기 사용자의 그 데이터 로깅 결과를 보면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중년 직장인이신데요. 오른쪽이 하루에 평균 한 여덟 시간 정도 끼고 왼쪽은 일곱 시간 사십 분. 이것도 뭐 항상 양쪽으로 끼기 때문에 시간이 비슷하죠. 그래서 하루에 평균 한 여덟 시간 정도 낀다. 그래서 보청기를 잘 끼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하루에 이제 노출되는 환경이 이렇게 다양하게 이 소리에 대해서 노출이 되는데, 여기 보면은 모임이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이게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음악을 들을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길거리나 외부에 또 이게, 어, 길거리가 한 이십사 퍼센트, 어, 교통소음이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노출되고, 조용한 환경이 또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이 각각의 환경에서 이분이 직접 볼륨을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볼륨 조절을 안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우리가 보청기의 소리 크기의 조절은 어느 정도 어, 본인 취향에 맞게 조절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을 추정할 수가 있겠죠. 이분이 이제 직장 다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썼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이 정도 들었다. 근데 보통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그러니까 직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걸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직장에서 볼륨을 지금 한 이 이 단계 정도, 플러스 이 정도로 올렸다. 그러면 직장에서 소리를 들을 때는 소리가 좀 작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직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의를 자주 하기 때문에 이 소리, 말소리를 주변 소음을 줄이고 말소리만 잘 들리게 해야 되니까 두 가지 기능을 접목시킨 거죠. 그래서 첫째는 전방향, 앞에서 들어오는 소리는 잘 들리게 하고 주변의 소리는 줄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보청기 자체가 말소리를 인식해서 좀 크게 들리게 하고 소음은 좀 줄이는, 그래서 오히려 조용한 환경보다는 시끄러운 환경에서 이렇게, 예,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 환경에서도 볼륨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맞게 조정을 한다 그러면은 환자분이 훨씬 더 어, 소리를, 말소리를 정확하게 듣고 편안하게 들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분이 이제 하루 종일 노출되는 소리 크기에 따른 백분율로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로 작은 소리를 한 오십육 퍼센트 반 이상을 듣고, 그 다음에 보통 크기의 소리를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듣고, 어, 큰 소리는 한 사 퍼센트 정도 거의 안 듣는다. 큰 소리에 노출이 많이 된다 그러면은 특히 또 어, 소리에 그 민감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 거기에서 반영을 해서 큰 소리에 대해서 우리가 소리를 좀 듣-, 적게 들리게 하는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조절을 하면은 이 환자분이 훨씬 다양한 환경에서 안전하게 소리를 들을 수가 있겠죠. 제가 다시 요약을 하자면 이런 그 데이터 로깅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어, 보청기를 사용하는 개개인의 어떤 소리에 노출되는 환경, 그리고 그 사람의 각각의 환경에서 소리에 대한 취향, 이런 걸 우리가 파악해서 뭐 보다 더 환자분이 보청기를 끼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게끔, 어, 그렇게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데이터 로깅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그만큼, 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도 굉장히 유용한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추가로 또 필요하다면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